ごにん揃って機界戦隊ゼンカイジャー。行くぜ、全力全開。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의 리뷰할 것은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모바이레츠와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에 고카이쟈 관련해서는 텐고카이자, 고카이 갤리온키 리뷰를 했었죠. 근데 아직도 고카이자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레인저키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 세트 메모리얼 에디션. 뭐 젠카이저는 안 나왔지만 레드버스터부터 키라메이 레드까지 전부 레인저키가 등장을 했죠. 예, 그래서 거기에 나왔던 레인저키들, 여기에는 젠카이저까지 포함이 돼 있어요. 아, 솔직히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신규로 나온 애들이니까 특히나. 그래서 예약을 했었고, 개봉을 해보면, 야, 잠깐, 박스가, 오, 박스 미쳤는데? 이렇게 고카이 레드가 젠카이저의 레인저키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냐? 고카이쟈 이후에 전대들 레인저키가 있기 때문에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 세트라고 한 거고, 물론 나머지 멤버들은 없어요. 이제 레드들이랑 젠카이저 그렇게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해봅시다. 자, 열면, 와우. 와, 미쳤다. 때깔 곱다. 자, 일단 하나씩 꺼내서 봅시다. 고버스터즈의 레드버스터부터 가봅시다. 메모리얼 에디션이기 때문에 모바이레츠에 들어있던 레인저 키처럼 이렇게 옆구리에 버튼이 있어요. 어, 이걸로 원터치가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레드버스터. 어, 고버스터즈는 그리고 레인저 키가 나온 적이 있죠. 고카이쟈 다음 작품이라 그런지 어, 레인저 키도 확실하게 나왔죠. 연동이 되는 걸로. 자, 그 다음 쿄류자의 쿄류 레드. 오, 이렇게 보면 왜 이리 도색이 살짝 더러운 것 같다, 얼굴. 검은색 여기가 좀 덜 된 것 같은데 이게? 좀 불편하네요 이건. 쿄류 레드도 레인저 키가 나오긴 했는데 이제 모바이레츠랑 연동은 안 됐었죠, 그때 당시에. 레인저 키가 나오기는 했다는 거. 자, 그 다음 토큐자. 어, 이렇게 토큐자도 보면 토큐자도 그렇고 닌닌자까지는 레인저키가 나왔던 걸로 알아요. 물론 연동은 안 되지만 토큐자는 도색 상태 괜찮은 것 같은데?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자, 그 다음 닌닌자. 아, 사실 제가 닌닌자 때 잠깐 안 봤어요, 전대를. 그냥 흥미 자체가 없었어. 잠깐 뭐냐? 얘도 도색이 덜 됐는데? 자, 여기는 은색이 여기까지 있고, 도색이 덜 됐는데? 이쪽이? 아, 불편하네 이거. 네, 어쨌든 이렇게 닌닌자, 아카닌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쥬오우자. 아, 쥬오우자도 재밌게 봤어. 이렇게 쥬오우 이글. 쥬오우 이글은 뭐 도색 상태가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큐렌자 씨씨 레드. 아, 이게 큐렌자는 제가 끝까지 못 봤어요. 중간까지는 봤는데 보다가 말았어가지고 뭐 큐렌자도 한 중간까지 그래도 재밌게 봤던 것 같은데 씨씨 레드도 보면 도색 상태 괜찮네요. 뭐 애초에 얜 도색이 좀 단순해서 그런 건지 잘 나왔네요, 씨씨 레드. 자, 그 다음 루팡렌자 루팡 레드. 뭐 루팡 레드도 도색 상태는 그냥 무난한 것 같네요. 아, 맞아. 이제 루팡 레드는 고카이 레드랑 같이 젠카이자 대 키라메이자 대 센파이자에서 같이 출연을 하죠. 배우들 본인이. 자, 그 다음 패트렌자의 패트렌 일 호. 정의감이 넘, 넘치는 상당히 좀 완고한 그런 캐릭터였는데 패트렌 일 호도 캐릭터성이 뭔가 좋았던 것 같아 되게. 그래서 패트렌 일 호도 보면 도색 상태가 괜찮네요. 되게 잘 나왔고. 자, 그 다음 류소우자의 류소우 레드. 아, 류소우자는 제가 안 봤어요. <laughs> 류소우자도. 아니, 이게 얼굴이, 야, 여기 뭐냐 이거? 여기, 여기 뭐냐? 도색? 도색 상태가 살짝 복잡하게 생긴 애들이 안 좋은 것 같아. 불편하네요. 그 다음 키라메이자. 아, 키라메이자도 안 봐서 뭐 딱히 할 말은 없어. 이렇게 키라메이 레드 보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도색 상태. 어, 얘도 단순해서 그런가? 자, 그 다음 마지막 젠카이자의 젠카이저 레인저키. 자, 몸통에 되게 장식이 많다 보니까 프린팅된 부분이 많은데 젠카이저는 잘 나온 것 같은데? 도색? 아, 여기가 말랑말랑하네. 뿔이. 부러질 일은 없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총 열한 개의 레인저키가 들어있습니다만 이제 이 모바이레츠 메모리얼 에디션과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당연히 연동이 되고 다 전용 사운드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전부 다 만세 시켜놨고 이제 레드버스터부터 차례대로 연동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카이 체인지.
ゴーバスターズ。
이 가운데 버튼 누르면
バスターズレディーゴー。特命戦隊ゴーバスターズ。
아, 좋다. 자, 그 다음 쿄류 레드 고카이 체인지.
恐竜ジャー。
史上最強のブレイブ、充電戦隊恐竜ジャー。
야, 좋네.
荒れるぜ、止めてみな。
그 다음 토큐자 토큐 일 호 고카이 체인지.
特急ジャー。
그 다음
勝利のイマジネーション、列車戦隊特急ジャー。出発進行。
자, 그 다음 닌닌자 아카닌자 고카이 체인지.
ニン忍者。忍びなれども忍ばない手裏剣戦隊ニン忍者。忍ぶどころか暴れるぜ。
자, 그 다음 주오우자 주오우 이글 고카이 체인지.
中王者。動物戦隊中王者。この星をなめるなよ。
자, 그 다음 큐렌자 씨씨레드 고카이 체인지.
キューレンジャー。究極の救世主、宇宙戦隊キューレンジャー。お前の運試してやるぜ。
그 다음 루팡렌자 루팡레드 고카이 체인지.
ルパンレンジャー。怪盗戦隊ルパンレンジャー。予告する。あんたのお宝いただくぜ。
그 다음 패트렌자의 패트렌 일 호 고카이 체인지.
パートレンジャー。警察戦隊パートレンジャー。国際警察の権限において実力を行使する。
그 다음 류소우자의 류소우 레드 고카이 체인지.
竜奏者。正義に仕える気高き魂、騎士流戦。
戦隊竜ソージャー。俺たちの騎士道見せてやる。
그 다음 키라메이자의 키라메이 레드 고카이 체인지.
キラメイジャー。キラッと参上、カラッと解決、マシン戦隊キラメイジャー。キラッと参上、カラッと解決。
아, 이게 키라메이자는 하나만 들어있네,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젠카이저 고카이 체인지.
ゼンカイジャー。ごにん揃って機界戦隊ゼンカイジャー。
야, 좋네.
行くぜ、全力全開。
젠료크 젠카이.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열한 개 레인저키 다 꽂아봤고요. 맞아, 그리고 엔딩 있잖아요. 고카이 갤리온 키를 꽂았을 때 텐 고카이자 버전의 슈퍼전대 히어로 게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도 아마 되는 걸로 아는데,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딩 삼 절이 나오네, 삼 절. 네, 이렇게 여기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 세트의 키를 꽂고 엔딩을 틀면 텐 고카이자의 슈퍼전대 히어로 게터 삼 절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의 레인저 키를 전부 연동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인저키 애프터 고카이 히어로 세트는 여기까지고, 일단 고카이자 관련해서는 아직도 좀 더 있어요. 그거는 이제 몇 달 뒤에나 될 텐데, 고카이 셀룰러 메모리얼 에디션도 제가 예약을 해뒀고, 이번에 아키바 렌자가 십 주년이라서 이제 아키바 렌자의 레인저 키와 전대 기어가 이번에 예약을 받고 있거든요. 그거는 반다이몰에서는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는데 왠지 안 해줄 것 같아서 다른 구매대행 사이트에서 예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나와있는 전대들에 대한 좀 추억이 있다면 예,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아디오스.